인도의 경제가 폭발적인 성장세를 보이며 전 세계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뉴스들이 인도의 뜨거운 경제 열기를 만들어내고 있을까요? 오늘 전해드릴 소식들은 구글 트렌드의 경제 분야에서 하루 동안 실시간 검색어 중 인기가 높은 키워드에 대한 뉴스 기사입니다. 먼저 인도 자동차 대기업 타타 모터스가 이탈리아 트럭 제조사 이베코를 45억 달러 규모로 인수하는 막바지 협상에 돌입했습니다. 이는 타타 모터스 사상 최대 규모 거래로 인도가 글로벌 상용차 시장 강자로 떠오르는 신호탄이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뭄바이 럭셔리 부동산 시장이 뜨겁습니다. 스리로터스 디벨로퍼스 앤 리얼티가 792억 루피 규모의 기업 공개를 시작했어요. 인도의 도시화와 중산층 성장이 주택시장에 불어넣는 활력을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입니다. 인프라 대기업 라르센 앰퍼샌드 투브로, 즉 L&T는 1분기 순이익 25% 증가, 신규 수주 33% 급증이라는 놀라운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인도가 인프라 구축에 얼마나 적극적으로 투자하는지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그리고 나사와 인도 우주연구기구가 공동 개발한 NISAR 위성이 오늘 발사되었어요. 지구의 기후변화 연구에 큰 도움을 줄 이 위성은 인도의 우주 기술력이 세계 최고 수준임을 증명합니다. 오늘 소식들은 인도가 경제 성장과 기술 혁신을 동시에 이루며 글로벌 경제의 중요한 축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인도의 미래 경제에 새로운 동력을 기대합니다. 다음 소식으로 만나요. 감사합니다.